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우리가 수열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계차수열 선생님이 개념 설명해 볼게요. 여기 계차수열 공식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계차수열입니다. 자, 계차수열이에요. 자, 계차수열을 보는 방법은 봐봐. 어떤 수열이 이렇게 있어요. A1, A2, A3, A4, 다다다, AN-1, AN까지. 이 수열을 원래 수열이라고 원수열이라고 할게요. 원수열. 원수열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계차 수열을 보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수열을 봤는데 등차 수열도 아니야. 등비 수열도 아니야. 그래서 어떤 규칙성이 잘 보이지도 않아. 그러면 무조건 계차 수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계차의 뜻이 뭐냐면, 자, 봐봐. 수열은 항상 AN 다음에 BN 다음에 CN 다음에 DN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원칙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봐보세요. A2에서 A1을 뺀 게 B1이라고 하고 A3에서 A2를 뺀 게 B2, A4에서 A3를 뺀 게 B3. 그래서 AN에서 AN-1을 뺀 게 BN-1이라고 얘기를 해보자. 오케이? 이 수열을 뭐라고 그러냐면 계차 수열이라고 그래. 계차. 응? 저기 이렇게 써볼게. B1은 A2-A1이고 B2는 A 세 번째 항에서 A 두 번째 항을 뺀 거고 B3는 제 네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을 뺐다 이 소리야. 그치? 이렇게 가면 bn-1은 어떻게 되냐? 자, an에서 an-1을 뺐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 중심을 D에다 잡으세요. 중심을 D에다 잡으면 절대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 알겠냐? 자, 이걸 계차라고 그래, 계차. 그런 다음에 양변들을 더해봤어. 응? 그럼 좌변이 지금 어떻게 되냐? B1부터 bn-1까지 합이겠죠. 우변은 지금 어떻게 돼버리겠어요? 우변은 여기 봐봐. 요거랑 요거 없어지지. 요거랑 요거 없어지고. 요거랑 없으니까 앞에서 두 번째 거 남았으니까 끝에서 두 번째 거 남아서 우변은 마이너스 a1 더하기 an이 된다 이 소리야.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이 이 부분을 끌어서 좌변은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시그마 합이니까 k는 1부터 n-1까지죠. n-1항까지 있지. 그 다음에 계차수열의 일반항에 마이너스 a1 더하기 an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아, 그럼 원래 수열의 일반항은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죠. 원래 수열의 초항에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bk 요렇게 해서 원래 수열을 구할 수 있는 게 계차 수열의 정의라 이 소리야. 이해 갑니까? 자, 여러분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이해 잘 하셔야 돼요. 그치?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돼. 자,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자, 계차 수열을 통해서 일반항을 어떻게 구한다? 일반항 AN을 계차 수열을 이용하면 A1 더하기 원래 수열의 초항의 시그마 K는 1부터 여기가 n-1까지야. 그 다음에 여기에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들어간다는 사실. 이해 갔어요? 이해 갔지? 자, 여러분. 우리가 계차 수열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좀 이따가 뭐 점화식에서도 한번 설명할 텐데, 만약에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뺐는데 이게 상수가 나왔어. 예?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 공차야. 그쵸? 그래서 이 수열 an은 뭐가 돼버리냐? 등차 수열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뺐는데 n에 관한 식이 나왔어. 그럼 얘를 뭐라고 보냐? 공차가 아니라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보는 거야. 계차 수열. 아, 얘가 계차 수열이라고 그래서 일반항 an 원수열의 초항에다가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이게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자, 숫자면 공차 등차 수열, n에 관한 식이면 이걸 계차 수열의 일반항으로 해서 원래 수열의 일반항을 원수열의 초항의 계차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n-1까지 합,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게 계차 수열이라 이 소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계차 수열은 정말 중요해요. 계차 수열을 몰라버리면 문제를 잘 해결할 수가 없게 돼버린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어요? 이 계차 수열은 요새 교육과정에서 좀 빠졌는데, 교육과정에서 빠져있는데 이 계차 수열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알겠죠? 자, 이것도 잠깐 예시 문제 한번 들어볼게요. 자, 계차 수열. 자, 얘를 뭘 좀 풀어볼까? 자, 수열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해봐. 1, 2, 4, 7, 11 이렇게 가는 수열에 일반항 AN을 구하라고 그랬어.
일반항 AN을. <clears throat> 이 수열을 봤더니 봐봐. 등차도 아니야. 일정한 수가 더해져서 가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곱하는 거 생각하면 등비 수열도 아니야. 그렇다고 무슨 규칙성이 보이지도 않아. 아, 그러면 뭐라고? <clears throat> 계차 수열이라고 생각하자 이 소리였지. 그럼 여기서 봐봐. 얘는 2에서 1 빼면 1이죠. 4에서 2 빼면 2지. 7에서 4 빼면 3이고 11에서 7 빼면 4 된다 이 소리죠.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계차 수열을 구할 때는, 계차 수열을 통해서 원래 수열을 구할 때는 원래 수열이 제 네 번째 항까지는 항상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원수열의 네 번째 항까지는 조사를 해봐야 돼요. 그럼 이게 지금 계차 수열인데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이제 뭐가 됩니까? 1, 2, 3, 4가니까 n 된다 이 소리지. 원래 수열의 일반항은 다시 한번 얘기한다. 원래 수열의 첫 번째 항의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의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했죠. 그럼 이거 생각해. 원래 수열의 초항이 뭐야? 지금 1이지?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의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지금 뭐냐? k네. 그러면은 1 더하기 2분의 n-1 곱하기 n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그럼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 얘가 일반항이 된다 이 소리야. 봐봐. 여기에다가 3 넣으면 어떻게 되냐? 2분의 3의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2가 돼서 2분의 뭐가 돼버려? 9에서 6, 8 되니까 4. 이렇게 4가 팍 나와버린다 이 소리지. 예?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계차 수열을 이용해서 일반항을 구하는 거라 이 소리야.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자, 또다시 예시한 문제 한번 들어볼게. 자, 우리가 계차 수열을 이용해서 일반항을 구하는 것 중에 정말 중요한 건, 자, 이런 형태의 문제 봐볼게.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봐봐. 1, 3, 5, 5가 아니구나. 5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자, 1, 3, 7, 15, 31 이렇게 가는 수열에 제 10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만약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해보자. 자, 그럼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야 되겠죠? 이게 제일 먼저 중요한 거야. 합을 구할 때는 우리가 시그마를 배우는 이유가 일반항을 구해서 합을 구하는 거라니까. 그럼 여기 봐봐. 이 수열이 지금 등차도 아니야. 등비도 아니야. 규칙성이 보이지 않아. 그러면 계차 수열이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 봐봐.
얘는 빼면 2네. 여기는 뭐가 되냐? 4지. 여기는 지금 8이야. 여기는 16이네. 자, 그러면 이게 원수열이고 이게 계차수열이라고 그랬죠? 지금 계차수열이 뭐냐? 등비수열이지. 계차수열이 지금 초항 2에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네. 2의 n승, 이게 일반항이야. 계차수열에. 그러면 일반항 AN 어떻게 돼? 원래 수열의 초항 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여기에 계차수열의 일반항 들어간다 이 소리죠. 그럼 선생님이 누누이 강조한 건데 여기 봐봐. 여기에 지금 이게 엄밀히 얘기해서 뭐냐? 등비수열의 합이지. 등비수열의 합은 항상 등비수열의 합공식으로밖에 구할 수 있는 게 합공식으로만 구할 수 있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 봐봐. 1 더하기 이게 지금 등비수열이라고 생각하자. 그럼 여기 봐봐. 등비수열의 3요소 초항은 뭐가 되지? 2죠? 여기다 1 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일반항이야. 초항은 2지? 공비는 뭐야? 2죠? 항수는 어떻게 되냐? 항수가 첫 번째 항보다 n-1까지 항수가 n-1개 있다 이 소리야. 그럼 등비수열 합공식 공비 빼기 1에 초항에 공비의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 1 더하기 2의 n승 마이너스 2니까 일반항이 2의 n승 마이너스 2, 이게 일반항이란 말이야. 됐냐? 그치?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어? 제 10번째 항까지야. S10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여기에 일반항 2의 K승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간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럼 여러분 이거 계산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에 2의 K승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에 1 이렇게 나누라 이 소리지. 항상 이 등비수열이 꼴이 있으면 이렇게 나눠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공비가 2죠. 공비 빼기 1에 초항이 2지. 공비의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에 여기는 상수니까 10 곱하기 1 이걸 계산하면 된다 이 소리야. 그러면은 2의 11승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1이니까 2의 11승 마이너스 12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아셨습니까? 그죠? 자, 오늘 정말 이 시간에 계차수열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계차수열은요. 계차수열 이거 정말로 여러분 돌려보면서 개념 완성 꼭 시키세요. 자, 고생하셨습니다.